건널목에 서면 저렇게 지금 같은 경우는 빨간불이 있죠. 조금 지나면 파란불이 들어오지 않고 초록불이 들어옵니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초록불이 들어옴에도 불구하고 파란불이 들어왔다고 그렇게 우깁니다. 왜 그럴까요? 그렇죠. 자기도 모르게 세뇌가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어렸을 때 파란불이 들어왔던 적이 있었거든요. 파란불, 파란불, 파란불 하다가 초록불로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초록불을 파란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만큼 사람의 습관이라는 것은 무서운 것이죠. 이 습관은 한마디로 그 사람의 인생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좋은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하죠. 운동하는 습관, 좋은 생각을 하는 습관, 좋은 말을 하는 습관, 좋은 글을 쓰는 습관. 이 습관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남을 나보다 귀하게 낮게 여기는 습관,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습관, 이 습관은 그 사람의 인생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인생을 살고 싶습니까? 좋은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좋은 생각, 좋은 말, 좋은 글, 좋은 운동, 좋은 습관들을 들이는 것이 여러분의 인생이 복되게 하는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기본이라는 말도 그냥 하찮은 그런 개념이 전혀 아닙니다. 기본이라는 것은 가장 중요하다는 개념이죠. 기본이 잘 되어야 합니다. 이 기본이 잘 되어야지 그 사람의 인생이 복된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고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평안.